이어서 중성점 접지 방식 중에서 소호 리액터 접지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Y결선일 때 이 중성점에서 이쪽에 소호 리액터를 달아서, 즉 L 성분을 달아서 접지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사람 이름을 따서 피터슨 코일, 피씨 접지 방식이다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송전선로에 이 대지정전 용량이 있죠. 각각 선과 대지와 이루는 작용 정전 용량, 이 정전 용량과 공진하도록 리액턴스를 통해서 접지하는 방식을 소호 리액터 접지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육십육 킬로볼트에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그때 요거에 의한 리액턴스, 즉 엑스엘이죠. 엑스엘, 즉 오메가 L이 되니까 그 값이 어떻게 되느냐? 아, 이것은 얘와 이 병렬 공진을 이용합니다. 병렬 공진의 성질을 이용해서, 즉 이게 하나의 작용 정전 용량이 씨에스이기 때문에 총 삼 씨에스가 되죠. 그래서 그 삼 씨에스의 리액턴스 값은 우리가 오메가 C분의 일이니까 여기 오메가가 분모에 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 오메가 L이 이 삼 씨에스분의 일이 같게 되는 이 공진 조건을 이용해서 그 리액턴스 값으로 여기를 접지하게 된다 그 얘기죠. 만약에 지금 이 상황은, 이 값은 변압기 임피던스를 고려하지 않은 상황이고, 이 변압기 임피던스를 고려한다 그러면 이 한 상의 임피던스를 우리가 엑스티라고 한번 해봅시다. 임피던스, 어, 리액턴스 X라고 하고요. T는 이제 트랜스포머 변압기의 그 T자를 따서 이렇게 표현하면 총 이렇게 여기도 엑스티, 여기도 엑스티 이렇게 있겠죠. 그래서 전체 입장에서 얘를 보게 되면 이 세 개가 병렬로 연결돼서 이렇게 됐기 때문에 세 개가 병렬로 연결이 되게 되면 삼분의 엑스티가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 이 식과 다른 점은 이제 변압기 임피던스를 고려하게 되면 이 값에다가 즉 삼분의 엑스티가 더해진 값이 이쪽 정전 용량에 의한 리액턴스 값과 같다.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어, 그렇게 해서 결국 오메가 L 값을 이제 구하는 거니까 이걸 오른쪽으로 이항을 시켜서 이 값이 변압기 임피던스까지 고려한, 즉 이 부분이 한 상의 임피던스일 때 요 세 개가 병렬로 되니까 여기가 삼이 오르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어, 변압기 임피던스를 고려했을 때의 오메가 L 값이 이렇게 결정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 소호 리액터 용량, 그러면 우리 소호 리액터 용량, 용량이란 말이 등장하면 여러분들 뭐라고 그랬죠? 전력 생각하자고 그랬죠? 즉 전압 곱하기 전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의 용량, 이 소호 리액터 L의 용량 그러면 대지 전압과 전류의 곱이 되는 거죠. 즉 이 양단 사이에 대지전압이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통해서 흐르는 전류를 의미하니까 결국 전류 자체도 이를 이거의 임피던스인 이제 오메가 L로 나눠야 되겠죠. 그래서 이때의 전류는 이를 오메가 L로 나누어서 결국 이 값이 되게 되고요. 즉 오메가 L분의 일에 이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앞에서 이 오메가 L 우리 공진 조건에 의해서 뭐였죠? 자, 오메가 L이 한번 적어보면 얘는 삼 오메가 씨에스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즉 오메가 L분의 일은 이거 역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역수를 해주면 되니까 결국 삼 오메가 씨에스가 오면 되겠네요. 얘 대신에. 그리고 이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이만큼에 해당되는, 즉 작용 정전 용량의, 그렇죠? 세 배죠. 세 개니까. 그리고 이 제곱 이 값도 여러분들 기출문제를 통해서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소호 리액터의 이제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요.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비접지, 직접 접지, 저항 접지에 비해서 얘는 지락전류가 최소라는 거예요. 즉 이 둘의 이런 공진을 이용해서 지락전류를 최소시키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단점이 있죠. 지락전류가 적으면 지락이 발생했음에도 전류가 적으니까 고장 검출이 어려운 게 단점이죠. 즉 보호계전기 동작이 불확실하다. 그 다음 이거는 사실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지락전류가 적기 때문에 통신 유도 장애가 최소가 됩니다. 그렇죠? 영상 전류에 의해서 통신 유도 장애가 발생하는데 어, 지락전류가 최소라는 얘기는 통신 유도 장애가 역시 최소가 되죠. 그 다음에 고장이 발생했을 때에도 이 지락전류가 적다 보니까 다른 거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아서 전력 공급이 가능한 장점이죠. 그래서 이런 사고 발생 시 안정도, 과도 안정도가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단선 고장 시에는 이상전압이 최대가 됩니다. 단선은 단락과 다르죠. 단선은 선이 끊겼다 그 얘기입니다. 선이 여기가 끊겨버렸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그때는 직렬 공진에 의해서 전압상승이 이때는 루트 삼 배 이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쪽 부하가 연결돼 있으면 얘와 이제 이것들을 이 씨에스를 통해서 이런 직렬 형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단선이 돼서 이런 각각의 직렬 공진에 의해서 어, 이때는 전압 상승이 루페, 루트 삼 배 이상이 되는 그런 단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상 전압이 최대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 했던 것들을 이 표로 의해서 여러분들이 쭉 정리할 수 있으면 됩니다. 이 부분 쭉 한번 반복해 보시면 이 부분에서 시험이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살펴본 대로 비접지, 직접 접지, 소리액터 접지, 뭐 저항 접지는 거의 쓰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비접지는 이 델타 결선을 생각하면 되고, 직접 접지는 Y 결선에서 중성점을 이렇게 직접 접지한 거고요. 소리액터는 여기에 코일을 달아서, 소리액터를 달아서 접지한 방식이다. 그림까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고요. 각각 한선 전위 상승, 아, 지락이 발생했을 때 전위 상승은 어떻게 되느냐? 비접지 뭐였습니까? 여기 지락이 이렇게 발생하면 이것이 루트 삼 배 된다고 그랬죠? 루트 삼 배 상승하게 되고, 직접 접지는 일 점 삼 배, 상규 대지전압의 일 점 삼 배 이하로 우리가 접지하는 방식 유효 접지라고 했죠. 그래서 일 점 삼 배 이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단선이 이루어진 경우에 우리 방금 전에 봤죠. 이 경우에 어떤 것이 단선이 되면 그 직렬 공진 효과에 의해서 전위 상승이 루트 삼 배 이상이 된다 그랬었죠. 그래서 여기 단선이라고 적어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일성, 일선 지락 고장이 발생했을 때, 한 선이 이렇게 지락이 발생했을 때 고장 전류는 당연히 이렇게 발생하면 얘 통로가 확실하기 때문에 이때가 최대의 지락 전류가 흐르게 되겠죠. 그래서 직접 접지가 최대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소호 리액터, 우리 병렬 공진 이용해서 지락 전류를 최소화시킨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얘가 바로 최소가 되고요. 그 다음에 보호계전기 동작은 당연히 지락 전류가 최대일 때 확실하게 얘가 동작을 하게 되는 특징이 있었죠. 그리고 얘는 최소니까, 지락 전류가 최소니까 당연히 보호계전기 동작도 어? 지락이 발생했나? 불확실하다는 얘기죠. 얘는. 그 다음에 유도장애 역시 지락전류가 최대일 때 유도장애가 가장 많이 생긴다고 그랬죠. 그리고 당연히 여기도 지락전류가 최소니까 유도장애도 최소가 됩니다. 과도 안정도는 얘가 제일 좋다고 그랬죠. 소호 리액터 방식으로 지락전류가 최소다 보니까 요것이 과도 안정도가 제일 좋다, 최대다. 그리고 지락전류가 최대니까 과도 안정도는 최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절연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지락했을 때 여기가 루트 삼 배 이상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절연을 얘를 잘 해줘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지락사고가 자주 발생하고 단선은 상대적으로는 좀 적은 편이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요걸 대비해서 비접지일 때 이 절연을 최대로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직접 접지일 때 이쪽으로 흘러서 상대적으로 이쪽에 전위 상승이 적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절연도 적게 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표를 어느 정도 이런 직관적인 그림에 의해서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 즉 이 부분 이해하시면 이제 뭐 필기시험에서는 충분히 여러분들 대비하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이어가겠습니다.